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상자들을 열어보려고 하는데요. 특별한 상자는 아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소소한 그거죠. 인형 탐험이나 성물 탐험 거기서 먹은 것들, 그리고 데스나이트 파티 던전 상자, 그리고 테베티칼 아틀란티스 주말 던전 상자 뭐 이런 건데 오늘 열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광전사는 여기서 더 모으려 그랬어요. 데스나이트 전리품 상자 같은 경우는 전설 팔찌 만드는 그 수량까지 모은 다음에 연락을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 상자 여는 김에 다 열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왜 열기로 마음을 먹었냐면 주말 특별 제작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에 인형 코인으로 서유기 카드 제작이 나왔잖아요. 저는 여기 서유기 카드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손오공이 너무 먹고 싶어요. 손오공만 먹으면 데미지 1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인코가 74만 개밖에 없어요. 저번에 컬렉용 인형 그거 만들면서 아, 그때 괜히 만들었다라고 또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무튼 저 74만 개에 이 탐험 상자들 열면은 어떻게 120만 개까지 맞춰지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그냥 오늘 열어버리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이거 다 1000개 단위까지 모으고 싶었는데 마음이 아프네요. 아무튼 마음 먹었으니까 자물쇠 전부 풀고 열어볼게요. 아, 근데 자물쇠 푸는 것도 일이네요. 귀찮아 죽겠네 이거 하려니까. 저 예전에 인형 상자에서 전설 그거 하나 먹은 적이 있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전비 그런 거 아니고 전설 각성서 이거 한번 먹은 적 있어요. 근데 이거 확률이 0.02%더라고. 코인 말고 다른 거 나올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진짜. 자물쇠 다 열었고 뭐부터 열어보지? 이거부터 합시다. 데스나이트의 영혼석 상자 1개부터 10개까지라는데 10개 나오면 11치니까 엄청 맛있겠는데? 과연? 아, 10개는 어려웠고 3322111. 그리고 이거 연 김에 데스나이트의 전리품 상자까지 가버립시다. 데스나이트의 보물상자 0.01%거든요. 진짜 사람 일 모르는 거잖아요. 100개씩 그냥 빠르게 따다다닥 가버릴게요. 테나 상자! 테나! 빠박! 하나만! 그런 일 없었고요. 저게 쉬운 게 아니구나. 아, 그리고 월보 상자도 있네. 월보 상자 인코 200개 기본에 뭐 이런 것들 나오는데 이것도 후다닥 그냥. 와, 고급 두단 2개밖에 안 나온 거야? 이건 너무 섭섭한데? 그래도 인코 4만 개 먹었네요. 그리고 탐험상자 열어보겠습니다. 진짜 바라는 게 있다면 각성서 몇 개 나왔으면 좋겠어요. 각성서 조각도 0.1%네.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 그리고 지금 인코가 78만 개인데 이거 다 열면은 과연 어느 정도 될지. 첫 번째로 용던인데 빨리 열겠습니다. 와, 각성서 조각 하나 나왔어. 저번에 전설 각성서 하나 먹었던 게 진짜 개뽀록이었다니깐요. 개미굴은 591개. 이것도 빨리. 와, 여기서도 각성서 조각 하나 나왔네. 페트라 사막.
뭐야, 다크포레스트. 아, 이거는 지금 여기 사냥하다 먹은 거구나. <laughs> 깜짝이야. 그리고 기란감옥. 나온 거 없고요. 그 다음 패왕의 제단. 아, 이건 성물이다. 뭐 나오는 게 없어요. 코인만 나옵니다. 코인만. 성황의 제단. 제발 뭐라도 좀. 와, 뽑기권도 진짜 안 나온다. 뭐 저런 거 바라고 한 건 아니지만. 그리고 에바왕국 탐험, 용맹의 제단, 에바의 제단, 실렌의 제단. 이건 성물이네. 인형은 다 깠나? 파아그리오. 와, 아무리 확률이 낮다고 하지만 각성서 하나 안 나오는 건 진짜 섭섭하다. 뽑기팩 하나 나왔네요. 하이랜서 좋습니다. 와, 그래도 인코 다 열었더니 130만 개 됐어요. 130만 개면은 그냥 이거 제작할 수 있거든요. 선택할 수 있는 상자. 그런데 이제 또 이런 생각이 들죠. 60만 개 두 개 제작해서 여기서 손오공을 노려볼까. 분명히 나는 이거를 제작하고 싶어서 저거를 깐 건데 막상 120만 개가 되니까 도박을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또 생긴단 말이죠. 손오공 나올 확률 3분의 1인데 구독자 형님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확정 제작으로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이걸로 두 개 하시겠습니까? 컬렉션은 아예 없는 상태고. 아, 이거 두 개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런데 아직 실망하긴 이르죠. 주말 던전 상자 이것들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하급 아틀란티스의 보물상자. 파템은 뭐 그냥 그렇습니다. 사이아 나오면 좋은 거고. 근데 이제 저는 바라는 게 이거 퓨얼릭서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일단 30개, 또 30개. 오! 파템 좋습니다. 사이아의 활 나이스. 해신의 삼지창 파템 2개째. 쏠쏠한데요? 사이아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퓨얼릭서 4개 나왔고 고급 재료 좀 소소하고, 그리고 상급 아틀란티스 보물상자는 14개밖에 없네. 와, 이거 진짜 한 번만 먹어보고 싶다. 포세이돈의 삼지창. 축주문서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14개. 따단. 뭐 이러합니다. 그리고 하급 오시리스의 보물상자는 여기서 파템 은근히 나오거든요. 진짜? 아니네. 확률 보니까 은근히 나올 확률이 아닌데 이게? 저번에 어떻게 먹은 거지? <laughs> 아무튼 파템이 나온다면 이거 먹었으면 좋겠어요. 테벨 오시리스의 양손검 40개씩. 테베 오시리스의 벨트. 와, 잠깐만. 테베 오시리스의 벨트는 확률, 와, 이것도 0.03%인데. 와, 진짜 씨. 딴 거 나오지 씨.
빠르게. 아, 진짜 까비. 그리고 상급. 와, 0.00001%네. 전설은 바라지도 않고 0.1%로 이 파템 좀 나올 확률 있는데 65개, 20개씩. 와, 축젤. 아, 그래, 축젤 좋습니다. 그래도 퓨어엘릭서 이런 거 잘 나오니까 기분이 삼삼하네요. 그리고 마지막 하급 쿠굴칸. 여기서는 이제 쿠굴칸 세트가 나올 수도 있단데, 근데 이거 확률 꼬라지가 나올 확률이 아닙니다. 여기서도 퓨어엘릭서 이런 거라도 좀 많이 나오기를. 뭐 그러하죠. 그리고 마지막 41개. <laughs> 읽을 필요도 없고요, 저 확률은. 아니, 파템 좀 나오지. 20개. 라스트. 아, 까비. 그런데 이렇게 상자 모아서 깠더니 퓨어엘릭서 27개 나왔어요. 주말 던전 상자는 한 달 정도 모은 거거든요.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모은 거 치고는 이게 나쁘지 않습니다. 해서 상자 모아두었던 거 열어봤는데요. 일단 저는 이것 때문에 연 거잖아요. 인코 120만 개는 맞추려고. 그래서 목적은 달성했습니다만 사람이라서 그런지 아쉽네요. 파티 던전 상자에서 데스나이트 상자 하나 먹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정말 아쉽습니다. 테베 오시리스 벨트가 아니고 테베 오시리스 양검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제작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배석 파편. 저 지금 지배석이 없어요. 저번에 이벤트 지배석 사용할 때 그냥 생각 없이 막 갈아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지배석이 이겁니다. 스펠 파워 1이랑 리덕무실. 그래서 제발 뭔가 도움이 되는 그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플리즈! 질투? 아, 질투는 좋죠. 다행이다. 스탯 하나씩 오르는 거라서 아, 이거는 꿀이에요. 해피엔딩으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